개구리 잡으러 왔습니다. 저거 transformation하고 전 비행사가 됐습니다. 그리고 개구리를 잡았습니다. 그리고 개구리를 먹어볼 거예요. 개구리를 잡아서 놔둘 거예요. 그리고 저기 개구리 두 마리 잡았어요. 작은 녀석하고 큰 녀석이요. 뭐라고요? 가장 큰 개구리가 있습니다. 다시.
개구리다!
왜 개구리 나왔어? 왜 못 치는데? 잡았다! 우리!
다시 개표한 개구리. 오, 네.
나무 실드왜?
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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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. <laughs>
이건 그래야지, 그러잖아.
오늘은 물고기를 놔줄 겁니다. 도나, 빨리 네가 놔줘. 이건 돌고기입니다. 전에 알려줬는데.
내가 놔줄게.
<laughs> 날아가렴. 하늘나라. 개구리 다음에 개구리 놔줘야지. 얘는 그 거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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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약 송사리 탈출하겠는데? 안돼! 안 보임. 가버림.
개구리 놔줄게.
죽었다. 부어버리기! 생존했으면 좋겠다, 부어 피했는데.
안돼, 내려가지 마.
나도.
막대기 위험해, 내려놔.